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주님 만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기독병원에서 카톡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진료 예약 문자였는데요. 제가 오 개월 전에 진료를 받았고 이제 십일월에 진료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병원 측에서 보낸 문자였어요. 병원을 다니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병원에서 잊지 않도록 이렇게 문자를 먼저 보내주지요. 그 문자를 받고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기독병원에 이제 가야 되는데 다음 주에 기독병원은 주차장이 불편해, 기독병원은 구조가 너무 복잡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질문은 뭐냐면 의사 선생님은 뭐라고 하실까? 그걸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병원에 가는 목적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교회에 올 때 기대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주님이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에 대한 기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상황과 형편을 알고 계신 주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 궁금함과 갈망과 기대를 가지고 나오는 사람이 하나님의 예배자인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뵙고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하는 시간입니다. 그것이 예배의 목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오늘 이 추운 날씨에, 내일 수능이 앞에 있는 참 중요한 날에 모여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함입니다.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에 말씀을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각각의 교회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각 교회의 처한 상황과 형편이 달랐고 주님은 그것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개 교회에 필요한 적합한 말씀을 주신 것이죠. 주님은 교회와 성도를 뭉뚱그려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개인 개인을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개인 개인을 알고 계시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가장 적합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일곱 교회 중 사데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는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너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는데 죽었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연일 언론에서 메인 뉴스를 차지하고 있는 기사 가운데 하나가 트럼프 대통령에 관한 기사입니다. 그가 미국 대통령으로 다시 선출되었습니다. 트럼프에 대한 소식이 들려질 때 그의 아내 멜라니 여사도 곧잘 등장합니다. 최근 이런 영상을 보았습니다. 멜라니 여사가 카메라를 찍을 때 인사할 때는 김치하고 활짝 웃지만 촬영이 끝나면 곧바로 인상을 쓰고 힘겨운 얼굴을 하는 장면들이요, 많이 있더라고요. 왜 그런 모습을 보였을까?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실상은 불편한 거예요. 사는 게 힘든 거예요. 연예인들이 티비에 출연해서 인고 부부인 것처럼 서로 막 하지만, 친밀함을 과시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파경을 맞는 연예인 부부들 굉장히 많지요. 남의 눈에 행복한 것처럼 비치지만 실제적으로 그들은 부부 사이가 죽은 관계였던 거죠. 관계가 죽었다고 할 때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말할 수 있지만 저는 중요한 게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한 정부와 북한 정부가 말이 통하지 않으면 관계가 죽은 거예요. 부부가 말이 통하지 않으면 관계가 죽은 거예요. 아무리 많은 시간 그 사람과 많은 일을 했다고 해도 말이 통하지 않으면 그 관계는 죽은 거예요. 사데교회가 죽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의미는 뭐냐? 너희들은 내 말이 들리지가 않아. 듣지를 않아. 소통이 되지 않아. 그 말씀입니다. 사데교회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다고 했지요. 그 말의 의미는 너희는 사역도 해, 예배도 해, 직분도 있어. 교회로서 행하는 겉적인 외모는 갖추고 있지만 근데 이 교회의 통치자이고 왕인 주님과 대화가 되지 않잖아. 이게 바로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죽었다 하시는 예수님의 평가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대화가 되는 시간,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시간, 그것을 오늘 우리가 목적을 삼아서 예배를 드려야겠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 한다고 몇 주 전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믿어지고 이해되고 동의가 되어서 아멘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은혜를 사모하여 여기에 모인 것이지요. 사단은 사데교회처럼 살았다 하는 이름만 갖고서 만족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되지 않는데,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인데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 그것에 전전긍긍하고 연연하도록 만들어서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는데 실상은 죽은 자처럼 우리를 끌고 가는 거죠.
사도행전 오 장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소유를 팔아 헌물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저 부부는 믿음이 대단하구나, 살아있구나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결과를 맞이했습니까? 심판을 받았죠. 예상하지 못한 결과였습니다. 만일 두 사람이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믿었다면 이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죽었기 때문에 사망으로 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말이 통하는 성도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말이 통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누려지고 아멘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안에 있는 자의 삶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의 삶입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 칠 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한다고 하는 말이 무엇인가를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이 정의해 줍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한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뭡니까? 예수님의 무엇이 마음에 있는 겁니까? 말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이 내 안에 있는 삶입니다. 예배는 나에게 말을 걸어오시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그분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왜지요? 들려야 사는 것이고 들려야 너와 내가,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는 진정한 교제가 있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 다 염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과 소통이 되고 대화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거기에서 놓임을 받습니다. 염려와 불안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일어납니다. 내일이 수능인데 고삼 수험생들과 부모님들은 마음이 참 힘들 겁니다. 이런 나에게 미래에 대한 확신을 주실 분이 누가 있습니까? 인간은 상황과 상황에 따라 생각과 감정이 다릅니다. 아침이 다르고 저녁이 다릅니다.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판별할 때 쓰는 엠비티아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죠? 성격 유형을 판별합니다. 이게 참 재미있는 것이 아침에 해보고 저녁에 해보면 다르게 나옵니다. 사람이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올해 초에 한 거하고 십이월 연말에 할 때 다릅니다. 우리는 흔들리는 존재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소망과 확신은 사람에게서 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것은 위로부터 오는 것이고 주님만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과 소통이 될 때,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머무를 때 비로소 우리는 평화를 말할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이런 기본적인 신앙의 원리가 교회의 기본 원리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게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었던 원동력입니다. 혹시 믿음이 흔들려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내 모습이 예전과 같지 않아서 어떻게 회복해야 될지 당황스럽고 어려우시다면 오늘 기도 시간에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당신의 말씀이 제 마음을 채우기 원합니다. 제 마음에 믿어지기 원합니다. 제 마음이 열리기 원합니다. 다른 곳으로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것을 이제는 좀 끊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채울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간구를 오늘 우리가 기도의 시간에 함께 올려드리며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복된 예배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은 교회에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만홀히 여김을 당하지 않으시는구나. 만홀히 여긴다 이 말은 업신 여김을 당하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은 교회가 거룩하게 원하시구나. 여러 가지 교훈을 초대교회가 얻었습니다. 이 두 사람을 볼 때 안타까운 것은 한 사람만 정신을 차렸어도 깨어 있어도 여기까지 이르지는 않았을 텐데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훈을 얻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고 친구를 맺고 또한 형님, 동생, 언니, 누나, 이모 관계를 맺는데요. 적어도 이 교제권 안에 한두 사람은 나보다 영적으로 건강하고 신앙이 도전이 될 만한 사람을 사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배울 게 있고 빗나간 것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조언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못 보고 지나친 것, 민감하게 여기지 못한 것, 내 수준에서는 볼 수 없는 것을 옆에 있는 사람이 볼 수 있다면 우리는 돌이킬 수 있고 최악의 상황으로 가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사복음서에 중풍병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스스로 자력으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잘 아시듯 뇌혈관이 막혀서 뇌가 손상을 입고 몸을 가눌 수가 없으니까요. 당시 이런 병은 고칠 수 없는 것이 당연했고 그렇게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게 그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이 중풍병자를 보고 딱하게 여겼던 네 명이 그를 도와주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당시로서는 괜한 수고가 될 수 있는 일인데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 도움이란 예수님께 인도하는 것이었죠. 이들은 예수님을 먼저 믿은 사람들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들 생각에 예수님께 데리고 가면 주님이 하실 일이 있을 것이라고 믿었고, 그래서 침상에 눕혀서 힘겹고 어려웠지만 다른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지만 그를 예수님께 인도해 간 것입니다. 술 친구는 나를 술자리로 데리고 갑니다. 왜냐하면 줄 것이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가 악해서가 아닙니다. 그것으로밖에 위로를 해줄 수 없기 때문에. 어떤 친구는 선물로, 쇼핑으로, 어떤 친구는 돈이 되는 사업으로 나를 인도합니다. 그런 만남이 주는 위안도 있습니다. 위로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 해결은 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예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이 인생의 길이고 진리이고 소망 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우리 주님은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오 장의 사도행전 공동체는 예수님께로 이끄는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우리 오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아멘. 많은 사람들이 아픈 자들을, 문제 있는 사람들을 사도들에게 데려옵니다. 자기 힘으로는 일어설 수 없고 예수님을 찾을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초대교회 성도들이 손과 발이 되어주고 예수님께로, 사도들에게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말씀을 보시면 참 신기합니다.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덮일까 바라고. 베드로가 만져주는 것도 아니고 안수한 것도 아니고 그의 그림자라도 지나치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초대교회는요, 생명을 나누고 맛보는 공동체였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장소가 십이 절에 나타나는데요. 우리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아멘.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나서 말씀을 전했던 장소가 솔로몬 행각이었죠. 지붕과 기둥만 있는 건물로서 사람들은 그곳에 모여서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 인간의 사상, 정치적인 이슈를 논하는 자리였습니다. 땅의 이야기로 가득한 공간이었죠. 그런데 이곳이 이제 오 장에 와서는요, 새로운 공간, 생명의 공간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공간의 성격이 바뀌었습니다.
간판을 바꾼 것도 아니고 법령을 제정한 것도 아닙니다. 공간의 성격이 바뀐 이유는 거기에 모여든 사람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그 공간의 성격을 바꾸는 것이죠. 누가 거기 있는가에 따라서 건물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누가 거기 머무느냐에 따라서 가고 싶은 곳이 되기도 하고 기피하는 곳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멋진 인테리어와 구수한 커피향이 가득한 카페가 있습니다. 점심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 분이라면 이런 곳에서 커피 한 잔 다들 하고 싶어 하지요. 그래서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 하려고 보았는데 내 마음에 못마땅한 분이 앉아 계시면 어떻게 합니까? 조용히 돌아서 나와서 그냥 갑니다. 반대로 평범한 카페지만 내가 평소에 존경하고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분이 앉아 계시면 그 카페 맛이 없더라도 들어가서 커피 한 잔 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건물의 성격이 달라지고 공간의 성격이 바뀌는 것이죠. 솔로몬 행각은 예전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거기 모인 사람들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로 인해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 변화의 중심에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로 충만했습니다. 충만했다고 하는 것은 예수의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말인데 이 의미가 무엇인가를 말씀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초대교회에서 두각을 나타낸 사람은 누가 뭐라 해도 베드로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까지 베드로의 이름이 가장 많이 등장하고 어떤 사람과 함께 이름이 나열될 때 베드로의 이름이 항상 앞에 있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도행전 삼 장을 보시면 베드로의 이름이 항상 요한보다 앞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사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예, 베드로의 이름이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앉은뱅이를 고친 이후에 사람들에게 설교할 때 베드로가 사람의 주목과 이목을 받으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모든 것을 베드로가 다 주도하지요. 그렇다면 함께 있던 요한은 어떤 사람이길래 베드로만 이렇게 강한 주목을 받는 것일까요? 요한은 원래 별명이요, 야고보와 형제로서 천둥과 우레라고 할 정도로 과격하고 성질 급한 사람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칠 절에 그들의 성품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였으며, 별명이 천둥입니다. 벼락치듯 급하고 과격한 성품을 가졌습니다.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끝!
그게 야고보와 요한의 성품입니다. 아마도 두 아들의 이런 성품은 부모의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요, 성경에 등장하는데 예수님을 찾아가서 아들을 청탁한 여인으로 유명하죠. 다 큰 자녀를 위해 어머니가 나섰습니다. 우리 두 아들에게 예루살렘에 주님 올라가시면 잘 좀 부탁한다며 어머니가 팔을 걷어붙이고 청탁을 합니다. 이때가 언젠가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았고 십육 장에 보시면 마태복음 십육 장에 그러나 곧 이어서 예수님께 꾸중을 듣지요. 사단아 물러가라 라는 질책을 받습니다. 이걸 야고보와 요한이 보고서요, 베드로의 그 촉망받는 자리가 늘 부러웠고 질투였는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책망받는 것을 듣고 나서 이제 야고보와 요한이 본격적으로 어머니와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하여 등장한 사건이 어머니의 청탁입니다. 그들은 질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과 그의 어머니는 핏줄이 최선의 가치였습니다. 자기 가족 공동체, 우리 가족, 이것이 그들의 가장 중요한 가치였던 것이죠. 십자가의 예수를 만나기 전까지 자기 가족을 위하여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많은 것이 변화되었습니다. 불과 불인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사역을 합니다. 성미가 급하고 지기 싫어하는 두 사람이 함께 그룹을 이루어서 복음을 전합니다. 요한은 형제 야고보와 등장해야 되는 실과 바늘의 사이인데 사도행전에서는요, 베드로와 요한으로 등장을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생명이 그들의 마음에 심겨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에 머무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본성과 욕망에 이끌려 다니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의 가슴에 새겨졌고 그 말씀 안에서 생각하고 그 말씀 안에서 주님이 의도하고 목적한 것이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성숙된 인생이 되었습니다. 비로소 예수의 사람이 된 것이죠. 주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가장 우선에 두며 살아가면 아웅다웅하던 지엽적인 것에서 놓임을 받습니다. 자유함이 생깁니다. 주님의 의도와 목적에 관심을 갖고 거기에 확신을 가지면 아웅다웅하는 지엽적인 문제에 여러분의 마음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들이 점점 줄어들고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이것을 묵상합니다. 이번 주 대청부 예배 시간에 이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교회를 다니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사랑이 없다고 한다. 너도 나도 한 번쯤 그런 푸념을 하곤 하지. 그런데 이런 표현은 생각해보면 대단히 모순이다. 내가 곧 교회인데 교회에 사랑이 없다고 하면 그게 무슨 말인가? 내게 사랑이 있는가를 물어야 된다. 마치 교회와 나는 별개인 것처럼 말을 하지 말고, 은성교회와 나는 별개인 것처럼 말하지 말고, 내가 곧 교회이니 나에게 사랑이 있는가를 묻는 것이 바른 질문이지, 교회에 사랑이 없다고 따지는 것은 아무것도 바꿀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대청부 지체들과 나누었습니다. 주일 오후에 한 청년이 이런 메시지를 듣고 자기 나눔을 문자로 보내주었는데요. 목사님, 제가 얼마 전까지 그런 말을 하고 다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말이 얼마나 모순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교, 내가 곧 교회인데, 내가 사랑이 없는 사람인데 마치 나는 아닌 것처럼 지내왔던 제 모습이 보입니다. 이 친구의 문자를 읽으면서요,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크고 있고 자라고 있고 변하려고, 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느껴졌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청년에게 들려지고 있다는 것, 말씀이 그의 가슴을 두드리고 있다고 하는 것이 감사했어요. 하나님과 소통하고 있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사람과 소통하기 전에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그것에 대하여 이 지체는 이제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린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사람은 점점 예수를 알고 닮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이 충만했다고 할 때 능력이 많고 많은 사람을 고치고 은사가 넘쳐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본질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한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떤 말씀으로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계십니까? 말씀은 반드시 한 영혼의 울림을 가져옵니다. 말씀은 반드시 심령의 찔림과 감동을 가져옵니다. 생명의 공동체는 사업이나 프로젝트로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소통이 될 때 생명을 맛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계신 곳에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찾아오신 목적은 나랑 이야기하자, 나의 말을 들어보렴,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보렴, 이렇게 찾아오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 안에서 여러분 자신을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말씀 안에서 오늘 마음에 부담이 되고 짐이 되는 일과 상황을 다시 판단해 보십시오. 무엇보다 나는 하나님과 대화가 되고 있는가, 나는 주님의 말씀이 가슴에 머물러 있는가를 깊이 묵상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찬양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도 위로가 됩니다. 기쁨이 줍니다. 기쁨을 줍니다. 그런데 사람의 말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위로가 되기도 하지만 마음을 타들어가게 하고 피를 흘리게도 합니다. 주저앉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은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고치고 살리십니다. 숨 쉬지 않고 죽어 있는 것, 미동도 없이 엎드려져 있는 것, 실타래처럼 얽혀 있는 것을 풀어내시는 능력이 주님의 말씀 속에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실 때는요, 견딜 수 있는 인내의 힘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 기쁨을 우리 모두 맛보며 살아가기를 목회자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누구보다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이 잘 살기를, 여러분이 잘 되기를, 여러분이 살아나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 지구상에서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은성교회가 살아나기를, 여기 모여있는 성도들이 살아나기를 바라는 것은 그 누구보다도 우리 주님, 피 흘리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 우리 곁에 오신 주님, 그분이 가장 원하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다시 살아낼 때 오늘 십육 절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될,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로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이런 일이 우리 교회 가운데 점점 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